자, 코인 십오 년 경력의 대표 전문가 임태풍 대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립니다. 오늘 전반적인 코인 흐름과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땡땡 코인까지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반드시 끝까지 보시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지금 장이 폭락 이후에 상승 추세로 전환되어서 여러가지 알트코인들이 큰 폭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죠. 자, 이런 흐름에 우리는 반드시 상승장에서 잡코인들 딱 잡아서 수익 한번 내야겠죠. 그리고 중국 세력들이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모습들이 확인됐다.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이런 세력들이 입성한 몇몇 코인들은 아마 새벽에 폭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겠죠. 상승 빔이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씩 강하게 들어올 거다. 그러니까 오늘 좀 잠이 많이 와도 오늘 새벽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시면 알트코인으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안전하게 수익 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알트코인 잘못 사서 물리신 분들도 오늘 새벽에 반드시 밤새 깨어있다가 탈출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세력들이 돈을 막 쏟아 부으니까 여러가지 알트코인들이 다 같이 너도 나도 상승이 나올 거다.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잠 자지 말고 알트코인 물리신 분들은 본전쯤에 다들 탈출하시고 수익 내실 분들도 오늘 미리미리 집중해서 단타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씩 수익 챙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야말로 오늘 돈 복사하는 날이 펼쳐진다. 자, 그리고 오늘 새벽에 세력이 입성해서 폭등이 나올 코인은 바로 썸씽 코인입니다. 자, 썸씽 코인 관련해서 중국 세력들이 지금 입성했다라는 여러가지 소식들이 들리고 있고, 상장 폐지 되기 전에 마지막에 한번 상승 빔을 쏘아 올릴 건데 그게 바로 오늘 새벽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에 몰렸던 돈들이 지금 알트코인들로 쫙 이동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실시간으로 거래 대금이 몰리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썸씽 코인이라든지 시바이누 코인 위주로 많이 몰리고 있다. 근데 바이낸스 차트를 봤을 때 지금 썸씽 코인 같은 경우 거래량이 지금 터지기 직전입니다. 그리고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되었다는 게 상당히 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삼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전환됐는데 새벽에 대략 삼십에서 백오십 퍼센트 가까운 급등 빔이 한번 나올 거예요. 그 찰나의 순간에 여러분들은 고점에서 매도하고 나오시면 됩니다. 오늘 새벽에 할 일 없으신 분들은 알바한다라고 생각하고 오늘 새벽에 썸씽코인 집중하고 있다가 단타로 삼십에서 칠십 퍼센트 안전하게, 절대 욕심내고 여러분들 막 백오십, 이백 먹으려고 하지 마세요. 안전하게 삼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로 단타로 딱 수익 내고 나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오늘 세력이 입성해서 썸씽코인 아마 폭등이 나올 건데 그 새벽 몇 시에 폭등이 나올지 그 시간, 그 다음에 세력들이 측정한 목표가, 그러니까 얼마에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지 요 두 가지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절대로 여러분들 함부로 행동하지 마시고 제가 지정한 새벽 시간대, 그 다음에 제가 지정한 가격대에 딱 매도하고 나오셔야 됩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썸씽코인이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시간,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팔고 나오셔야 되는 목표가 딱 준비했습니다. 자, 이거 제가 방송에서 공개할 경우 세력들이 요 내용을 보고 우리를 괴롭히려고 막 바꿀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안전하게 수익 낼 수 위해서, 안전하게 수익 내기 위해서 개인적으로 제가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썸씽코인 관련돼서 일 차 목표가랑 오늘 새벽 몇 시쯤에 폭등이 나오는지 알려달라고 정말 많은 분들께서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일일이 다 답장해서 폭등이 나오는 시간이랑 가격대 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혹시나 오늘 새벽에 썸씽코인으로 나도 한번 수익 단타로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호로 이제 썸씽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오늘 여러분이 매매해서 돈 벌 수 있는 썸씽코인 새벽에 몇 시에 폭등이 나오는지, 그 다음에 얼마에 여러분들 팔고 안전하게 나올 수 있는지 요 두 가지 정보 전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반드시 오늘 새벽에 썸씽코인 상승 한번 잡아서 수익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삼월 십이일 날 새롭게 상장이 유력한 요 히든 코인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대략 이 년 동안 이렇게 거래량이 없다가 최근에 업비트라든지 빗썸에 신규 상장이 유력하다라는 내용이 돌면서 갑자기 거래량이 튀면서 상승하려고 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요거 상장이 좀 있으면 될 건데 상장이 되고 나면 이렇게 적어도 한 열 배에서 일곱 배 정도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대박 코인이란 거죠. 자, 아직까지 상승되려면 조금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장 전에 이 코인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면 좀 안전하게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자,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요 상장 임박한 요 코인 어떤 건지 알려달라라고 숫자 칠 이렇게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도 제가 이 코인 무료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 자, 삼월 십이일 날 상장이 임박한 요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숫자 칠이라고 딱 적어서 주시면 행운의 숫자 칠이니까 요 상장으로 폭등이 나올 행운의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딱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새벽에 여러분들 반드시 대응해서 수익 단타로 챙기세요. 아시겠죠?